유아인 나오는 거 있잖아. 제목이 뭐야? 사도. 사도였나? 그거 있잖아. 그거 보면 되지. 사진 보세요. 산 거랑 비교해보라. 아이고, 그래. 알았다. 그래, 그래. 그래, 그, 상황버섯, 니께 완전 특 A급 자연산이고, 그 내 거는 하파리 자연산이니까, 그래, 니가 산 게 이 짱이다. 그래, 그래. 예, 그 다려 먹고 건강하고, 우리한테는 미션 후원 많이 해. 다음에 또 상황버섯 사 먹지. 알았지? 그래. 고마워. 상황버섯 안 좋아한다. 그냥 간 때문에 먹는 거지.
아, 지루님 팬이네.
우리 인형이. 그래. 응, 잘 먹게. 바로 닭다리 하나 뜯어야지. 떡볶이 양념에. 자.
이제 뭐, 다음에는 좋은 거 시켜요.
와.
그렇지? 깔끔해.
이건 반마리가 아니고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같아.
오, 많이 줬네. 복부인도 배고파요. 기침 안 나오는데 먹어야.
닭이 큰 거다. 8595.
네네.
8595.
아니야, 중간 딱.
딱 맛있는 닭이네.
비 좀만 줘.
주면 안 돼.
아, 진짜 안 나온다. 뭐 안 불편해?
겁나 편해. 와, 불편하나?
아니? 지금 편해.
아.
아. 복부인 먹어 몇 개 부탁드립니다. 아, 꼭. 천천히 먹을게요.
와, 미쳤다.
뼈 이리 줘, 뼈. 여기 따로 있어.
와, 대박이다. 이래 가성비 좋고 맛있는 치킨, 요 맛들이면 다른 치킨 못 먹겠다.
숫자 두 자리? 그게 뭐예요? 고기 먹어 100개 부탁드립니다.
로리야, 숫자 두 자리가 뭐야?
저 100개만 나오면 돼요. 떡볶이는 어때? 쌀이야, 쌀?
먹어봐야지. 쌀떡이네.
어, 쌀같이 생겼다.
아, 귀엽다.
어때, 어때? 많이 매워?
내가 매콤한 거 좀 약하게 달랬잖아. 딱 좋다. 매콤한 게. 달달 매콤 떡볶이야. 우리 학교 다닐 때 먹던. 아, 쌀떡. 우리, 아, 이 집은 광고해주고 싶은데.
어, 덩치도 짱이고.
이 집은 광고해주고 싶다.
어, 하자. 광고하면 안 돼?
요게 그 울산 북구 정자, 그 정자 해수욕장 있는 그 치킨인데, 배달의 민족에서,
배달만 돼.
그러니까 배달의 민족이 뭐였지?
산.
산하?
어.
요게가 그 북구 정자 해수욕장 그 산하동이거든. 산하동.
함부로 하면 안 되지. 얘기. 허락 없이. <laughs>
아니, 우리가 뭐 안 좋은 거 얘기한 거다. 이거 존나 가성비 좋고 맛있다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요 동네 사는 사람들은 맛보라고 얘기하는 건데, 공짜로 얘기해 주는 건데 왜?
아, 그래? 어, 어, 그래. 어.
좀 그렇나?
산하동 땅 한 개 떠.
좀 그렇나?
그러지.
그래도 뭐 싫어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욕하지 말게요.
어,
그래도 뭐 이런 건, 맞다. 그쪽 사장님이 또 홍보를 원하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맞다, 맞다, 맞다.
어, 맞아. 어, 어차피 장사 잘 된 집이잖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맛보고 싶을 정도로 맛있다 이 말이지. 오케이?
여기는 외국 같아, 북구 여기.
와, 떡볶이도 존나게 맛있다.
진짜. 아, 나도 사주세요.
쌀떡인데 치킨 먹으면 약간 좀 느끼한 맛이 있잖아, 마지막에.
나도. 아, 맙소사님 안티 많아서 안 돼요. 어, 전화 막 전화해.
이게 느끼한 걸 그냥 싹 잡아준다, 떡볶이가. 와. 대박이네. 아니, 맙소사님 어디 사는데?
인천 사신대. 나 내 나이 똑같대.
인천?
응.
아니, 인천 살면은 울산에 그거 광고를 하든 안 하든 그 신경 쓸 필요 없잖아. 인천까지 배달 안 간다.
로니님 100개 나와야 돼요.
인천까지 배달 안 가니까 걱정하지 마라. 소사, 소사, 맙소사.
되게 맛있겠다, 떡볶이.
그럼 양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양념 닭다리 봐.
나도 100개 좀 부탁드려요.
이 9호닭이다, 9호. 10호닭인가?
근데 원래 끝털이 이거 안 자르나? 양념 어때?
양념이 우리 어렸을 때 부모님이 그 통닭 사다 준 게 양념 통닭 있지?
응.
그 진한 맛이다.
지훈이 먹은 날도 많아요. 제가 못 먹고 못 먹는 날도 많아요.
요즘 그 양념이 아니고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그 쫀득쫀득 해주던 그 양념 맛 있잖아.
아, 100개.
달달구리. 추억에 감기네.
13! 왜 안 보이지? 내가 해놨는데?
뭐?
13으로 해놨는데? 시아상, 어머, 왜 이러냐, 이거.
뭐?
13.
아니, 로보트가 나오잖아.
아니, 저, 13, 끝털이 13, 여우님.
아니, 이거 로보트가
아, 어제 그래서 안 하셨나? 오려놨나, 그분도.
내려봐.
로봇은 제대로 써있어요, 여보. 아, 끝털이.
아, 이거 올려놔라. 메시지 고정해놔라.
해놨어, 해놨어. 아, 몇 살 고정? 어디 갔어? 이걸로 해야 되네.
그래. 메시지 고정해줄게. 그거 보고 해라. 저 메시지 고정해놨다. 거기에 보면 있다. 사랑해. 우리 복이 먹어줄 모양이다.
사랑해. 사랑이다. 대박. 와, 100개를 눈팅해요. 복님 드세요. 감사합니다.
눈팅 하시는 분, 우리 복이 먹어 100개 감사합니다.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눈팅 하시는 분, I love you.
너무 맛있죠.
우리 복이 먹어 100개 감사합니다. 천천히 물어.
천천히.
자, 신개념 방송, 운전하면서 <laughs> 먹는 방송. 자, 운전하면서 먹는 맛있는 먹방, 치킨 먹방. 신개념 먹방 되겠습니다. 운전하면서도 먹방을 할 수 있다. 맛있게 먹을 수 있다. 복부인의 치킨 먹방. 맛이 어떻습니까?
식은 게 더 맛있어요. 닭볶음탕 같아.
없어서 못 먹지. 아, 그래. 마이 무라. 잘 익히다. 체력 유지하려면 무야지.
응.
암.
음.
천천히 물어.
응.
무슨 신호대기가 이래 길어.
잘 없잖아.
잘 보이네.
아, 떡볶이 구나.
아이고.
천천히 물어.
응.
빼꼼이 밥을, 씨.
밥 빼, 이제 여보. 저 뚜껑 안 빼.
그냥 놔놔라.
됐다.
빼꼼아, 자.
왜 그래, 잘 있는데.
빼꼼아, 자.
잘 있는데 왜 그래?
비나, 자.
어, 올라.
자. 자, 먹자. 없지롱. 안에 살코기 하나 떼줘라.
자. 가슴살이다.
어, 가슴살. 양념 없는 거.
응.
조금만 줘.
자, 조금.
어. 빼꼼! 자. 어. 맛있다, 이제. 자. 어, 우리 빈이 다 먹었다, 이제. 자.
기름값이 또 올랐네. 그 차 바꿨단다.
누가?
그 소나타로.
누구?
친구.
아.
소나타 그 LPG로 바꿨단다.
아. 저는 어려웠어요. <laughs> 저는 완전 어려웠어요.
이 세상 너를 사랑해 사랑이었지 그래 너를 이고 너만은 사랑해 알고 싶어서. 아, 씨발, 안 올라가네. 그때 그대라고 싶었지. 아우, 씨발. 조관우가 대단해.
저는 많이 떨어져서 150 들었어요. <laughs> 한 번 보는데 5만 원.
100개 나왔어요.